아하, 우리 선만이. 내가 오늘 아침밥을 안 먹었.
왜요, 형님? 어저께 또 술 드셔가지고요?
아니, 아침에 먹을 게 없더라고.
느낌이 술 드신 것 같은데, 형님?
아이고, 어제 일찍 잤어.
그래요? 그럼 밥을 먹어야 될 텐데.
어?
밥을 먹어야 될 텐데, 그럼.
어제 밥 많이 먹었지. 어제 오뎅 탕에 밥 두 공기 말아갖고 다 긁어 먹었어.
네. 아하.
아, 좀 남겨놓을 걸 아침에 먹으려면 좀 남겨놨어야 되는데. 요즘에 운동을 해서 그런가 입맛이 너무 돌아가지고.
아하.
클리어 다 해버렸어.
와우.
먹는 게 남는 거 아니냐, 선만아.
그렇죠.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안 그냐, 선만아.
맞습니다, 형님. 맞습니다, 형님.
근데 어제 밥값을 형이 못했어. 차 하루 종일 한 대 받았거든.
아, 뭐 그럴 때도 있죠, 형님.
근데 밥을 내가 많이 먹었어.
많이 드시면 좋은 거예요.
꼭 일을 해야 밥을 먹냐?
아니, 그게 대한민국이긴 한데, 근데 그럼에도 형님 뭔가 일을 더 잘 될 수 있게끔 만드는 거 이런 거는 그 일을 하면서 심사숙고하시길 바라고, 저처럼, 예, 저처럼 잘 되고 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만둬 버리면 끝장나는 인생이 지금 돌아오니까.
한가해도 먹을 수 있는 거지 뭐. 응. 어허. 아하. 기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우리 선만이가 문제를 위해서 으쌰으쌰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엉뚱한 오해만 받았었고
<laughs>
선만이 앞길은 지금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고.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때 당시에 이제 수녀님께서, 예, 그 천주교 성당의 수녀님께서,
신냐? 선만이 지금 천주교까지 믿었었어?
아니, 위안부 문제에 갔는데 그렇게 수녀님들께서 이게 같이 함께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좋은 분들이 많아. 세상 보면은.
그러니까요, 집회에 같이 참가해 주시고 그게 시위해 주시는 분이셨는데, 그분이 이제 제가 하는 행동을 봤었나 봐요.
정말 네가 넘어가서 제재하는 걸?
취재하는 걸 본 건지 아니면은 저도 여기 편인데 왜 못 들어가게 하느냐, 거기서부터 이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힘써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진짜 함께하고 싶다. 저는 반대쪽에 있던 게 아니라 잠깐 가서 얘기만 한 거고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예, 맞불 집회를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옳지 않은 행동 같다.
이러지 마세요. 안 근데.
대한민국 같은 국민으로서 그건 너무 심한 것 같다. 그 얘기를 하러 간 건데 그거를 이제 경찰들이 아 그런다 하더라도 일단 저쪽 가 계셨으니까 여기 아시는 분 계시냐고 했을 때 저기 앞에 계시는 분 저번에 왔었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분이 저를 보더니 깜빡하고 못 기억했는지 에?
어, 어,
이러는 거예요.
어, 어,
<laughs> 그거 보고 제가 이제 뒤에서 그냥 경찰 제지하는 속에서 제가 이제 우두커니 서 있었는데
어,
<laughs> 끝나고 나서 이제 수녀님께서 고개를 이렇게 인사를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어. 오. 선반이 너를 많이 지켜봤다 그거지 이거.
어디서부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게 예전에 우리 저를 먹여 살려주신 아버지의 이웃분 큰어머니 큰아버지께서 천주교 신자셨거든요.
어, 어, 아하,
그래서 참 감사한 마음이 아직까지도 있고 나쁜 쪽으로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쌓이다 보니까
어, 응.
그분들과 연결돼서 이렇게 <clears throat> 세상은 함께 연결돼 있구나, 이어져 있구나, 좋은 쪽으로 가야 되는 걸 또 느끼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네네.
느끼고 느끼고 또 느끼고 또 느끼고.
예. 계속 느끼지 않으면
어,
까먹어요, 형님. 그래서 교과서가 있는 거고 독일에서는 자신네들의 그 전쟁 범죄에 대해서 계속 뉘우치고 있는 거고 최대한 그렇게 나쁘게 행동하려는 사람들이 없어지게끔 만드는 중인데 일본이라든지 일본 옆에서 친일파적 행동을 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자기네들 인텔리하고 엘리트라고 주장하고 정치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또 집어삼키려고 하는 그 수많은 친일파 무리들이 모르겠어요.
아이고야.
뭐 북한 쪽에서도 뭐 간첩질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겠지만 아무튼 그 안에서 대한민국을 진짜 자유민주주의를 이끌려고 하는 그 순수한 사람들의 노력은 점점 이제 안타깝게 되는 뭐 그런 현실이 오니까 그걸 이제 MZ 세대들이 제대로 못 받아들이고 있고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라는 게 참 슬프지만서도 한편으로는 그러면서도 제가 직장을 제대로 못 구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안타깝고
천천히 뭐 하면 돼.
청소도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형님.
오, 선반. 그래, 그 기본부터 천천히 해서 나가면 되는 거야.
아, 역시 형님 기본부터였어요. 맞아요, 형님.
기본부터 천천히 하면은, 네, 그래도 뭐든지 준비된 자한테 기회가 오는 거지.
네네. 어쩌면 저는 한번 기회를 얻었기 때문에 더 큰 기회를 얻는 거에 대해서는 그냥
엄마, 그건 욕심이야.
너무 많은 기회를 받아서요. 그 기회를 제가 제대로 행동치 못했던 게 너무 죄송스러워서
아하.
이제는 뭐 적당선에서 세상을 지키면서 나아가는 게.
그치. 엄마, 네가 지구를 지켜라.
제가요?
응.
아니 지금 당장 방 하나도 제대로 청소 못하는 놈이 <laughs> 지구를 지킨다고. 형님 또 시작하시는 겁니까? 또 형님 또 맞불 집회 나가가지고 또 우리 편 맞아요.
어.
우리 쪽이잖아요. 이리 오세요. <laughs> 이러면서.
선만아.
네.
그거는 이제 형이 할게.
형님이 하신다고요?
응.
아, 형님 그냥 지금 당장은 다행스럽게도 법 집행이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응. 아, 그래?
네, 물론 이제 보상 충돌은 아직까지도 집회는 이어져 나가고 있는데.
지금 충돌이 없냐? 아, 그러면 안 돼.
근데 이제 법원에서 다행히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이제 뭐 보상을 해주라라는 이런 판결이 났거든요, 최근에.
어. 아하, 천만 다행이네.
그러니까 제가 와.
우리 선만이 같이 이렇게 가서 열심히 시위도 하고 해서 이게 나온 결과 아니냐.
아, 물론 뭐 저 때문 아니고 그분 인텔리 하시고 정말 정말
형 너도 힘을 썼잖아.
아, 감사합니다. 정말 물론 오해도 받았지만 물론 이제 진짜 10여 년 이상 가까이 그쪽에서 집회를 이끌고 함께 하셨던 분들이 더 진짜 훌륭하신 분들이시지만 그래도 제가 3일, 아, 3번 정도 나가고 나서
오해는 받았지만. 아우, 한 번 나간 게 아니었네.
일주일에 한 번씩 해가지고 수요일마다 갔는데 세 번 나갔는데 와, 비가 쏟아지는데도 진짜 나갔을 때 그때 그쪽에서 또 관리하고 계시는 음향기기 설치하고 막 하시는 분들 보면서 뭐 제가 도울 건 없나 이렇게 돕기도 했지만 뭐 제대로 돕지도 못하고 그냥 옆에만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세상 돌아가는 걸 많이 느끼고 또 그렇게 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뉴스에서 그런 보상 판결에 대해서 이제 법원에서 이제 뭐 이렇게 처리한 게 있는데 그거를 딱 보고 나서 제가 느꼈죠.
아이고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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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게 진짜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좋은 방향으로 마음을 담고 몸을 담는다라면 꼭 이름난 사람이 아니다 하더라도 어찌 보면은 진짜 이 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구나. 그래도 주차 발렌 일 하면서 진짜 안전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제 삶이 물론 좀 안타까운 부분도 있고 뭐 뛰어나게 뭐 제대로 잘 하지 못했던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가지고 세상을 이끌게끔 만드는 게 있는 거구나. 이거 진짜 중요한 거더라고요, 형님.
진짜. 이렇게 깨달음이 좋은 친구인지 형은 몰랐다.
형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던 거잖아요, 형님.
선만이 네가 이렇게 대단한 친구인지 몰랐다.
아니, 형님, 전 대단한 그런 게 아니고요.
대단한 거야.
오히려 형님처럼 그 자리에서 끈기 있게 계속 살아남고 자신을 지키고.
아니야, 형은 시한부를 남일같이 생각했단 말이야.
시한부가 뭐예요?
어?
위안부요?
위안부도.
<laughs> 아니 형님, 위안부 시한부 이런 이거 잘못 얘기하면 큰일 납니다 형님 그거.
아, <laughs> 이거 선만아.
형님.
그 수정해라. 이제 괜히 야, 형, 야,
아니 그 잘못 얘기하기 잘하지. <laughs> 위안부 선생님들 보고 시한부라뇨 형님.
야, 선만아.
아니 형님 <laughs> 아무리 자극적인 사람이라 하더라도 웃기려고 한다 하더라도 심하시네요 형님.
야, 선만아.
이거 문제.
수정해라. 이거 나 씨, 뭐 안락사다 이런다.
안락사라뇨 형님. 또 갑자기 또 그만큼 세상이 말실수가 참 많은 세상인데.
어? 어. 아, 그러니까 말 조심해야 돼.
예, 근데 이제 그걸 다듬어 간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선만아, 시한부는 <laughs> 없던 걸로 해라.
네. 아, 깜짝 놀. 이거 나중에 꼭 한번.
야, 형, 저 빼분다. 인생 이거 희망이 산에 가서 살아야 된다, 그냥.
아예 나중에라도 형님 우리가 큰 방송을 하게 되면 아는 형님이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깜빡하고 <laughs> 그거를 발음을 된소리로 해가지고 시한부로 얘기하는 경우가 있었다.
어. 시한부 했다고. 야, 선만아. 형 완전 생매장 시켜보려고, 선만이가, 야. 선만아, 그러면 안 돼. 너 놀고 있다고 형까지 놀게 만들려고, 지금.
이게 사람이라는 게
어. 혼자 죽을 순 없다.
혼자 죽을 수는 없으니까
야, 너무한가, 이제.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예.
아, 혼자 지금 물귀신이야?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 선만이. 안 본 사이에 많이 악해졌구나.
독해져야지 형님 세상을 살아간다는 걸 좀 느끼고 있습니다 형님.
아, 선만아. 네, 너무 독하면 안 돼, 살아. 항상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아, 그건 맞아요.
아까 보니까 저 명철이 형, 저 브런치 갔다 왔거든.
네.
명철이 형하고 형은 거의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거든.
아하.
아, 뭐 딱 보면 얼굴에 그러니까 어두움이 없어. 근데 강철이 형은 항상 부정적이란 말이야.
아하.
날마다 얼굴에 그늘이 있어. 그러면 서비스하는 사람이 날마다 그렇게 그늘이 있으면 주위 사람들도 안 좋을 거고 혼자 별로 안 좋은 거 아니냐.
아하. 아하. 아하.
명철이는 아까 둘이 하고 형, 강철이 형은 왜 항상 부정적일까? 형이 저렇게 항상 인상만 쓰고 있을까?
네. 물 먹고 물.
저렇게 살아서 뭐 좋은 게 있나? 웃으며 살아도 시원찮을 거네. 나도 내 친구지만 모르겠다 그러더라. 형, 우리라도 항상 긍정적으로 웃으면서 살자 하고 왔어? 10만 원.
이야, 형님 역시.
웃으면서 살아야지. 긍정적으로.
예, 형님.
그래야 나한테도 좋고 남한테도 좋고. 안 그냐, 선만아?
맞습니다, 형님.
뭐 굳이 꼭 남을 도와줘야 이제 뭐 이제 봉사가 아니야.
아하.
남한테 웃음을 주고 미소를 주면 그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또 기분이 좋아지고.
아하. 네.
그냥 그러면 웃는 사람의 얼굴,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말이 있잖아.
요.
그래서 형은 네, 항상 미친놈처럼 웃으면 이거 안 되고 그 정도는 아니지. 감정 조절을 하면서
아, 조절 잘하시죠, 형님은.
분위기 파악을 하면서 초밥집에 이런 데 가서 웃고 막 하면 미친놈 소리도 있고.
예. 조절하는 형님께서 진짜 기가 막히게 하시지 않습니까?
아유, 거의 뭐 조절기는 거의 계산기야, 계산기.
그러니까 감정 조절, 돈 조절.
아, 그렇지. 어허. 좀 선말 근데 말이 좀 시가 있는 것 같다.
아니에요, 형님. 이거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알아야 돼요.
어. 아, 그래?
네.
어, 맞아, 맞아.
제가 최근에 형님 말씀과 철학에 덧붙여서 조금 말씀 올리자면, 그 형님 기억하시죠?
어, 어,
그 저기 사가정 쪽에 제가 그 고기 그 설렁탕집 하루 알바식으로 했지 않습니까?
어, 어,
원래 오래 일하려고 했는데 해보니까 안 됐잖아요.
어.
근데 그때 당시에 <clears throat> 그 지하철역에 올라갔는데 그 위에서 세월호 10년, 10주년 그 세월호 참사에 대한 10주년 그걸 이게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예.
10주년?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오래된 아픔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일이지 않습니까?
어, 그렇지.
예, 근데 그 한 달에 뭐 얼마씩 10,000원씩이라도 내주시면 저희가 많은 힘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10년, 10주년 그 참사에 대해서 진상 규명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이제 기억할 수 있게끔 서로 얘기하면서 그쪽에서 또 한 달 후원 기부 같은 거를 이제 받고 있더라고요.
어, 어. 돈을 왜 받아?
그분들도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또 세월호에 대한 참사 추모에 대해서 기념식을 계속 이제 만들어 나가고 이제 그거를 좀 잊지 말자는 뜻에서 아픈 유족들을 위해서 또 뭔가 더 지원할 수 있는 방향이 있겠다 싶기도 했었어요.
어.
근데 제가 지금 당장은 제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돈 많이 꺼내지 못하고 이렇게 현금 좀 있는 거 꺼내가지고 이렇게 드리면서 너무 죄송하다고, 이거밖에 못 드려 죄송하다고.
돈 조절을 못 했는데, 전망이다.
아니에요, 형님. 그렇게 조절을 한 것 자체가 뭐냐면
어,
예전 같았으면 그거를 가입을 했었을 거예요.
아, 가입하면 안 돼.
아, 가입은 안 하고.
가입하면 선마에 또 이상한 쪽에 또 빠져가지고.
네네.
또 정신 나와버리고 또 거기에 뭐 오링 해버리면 또 이제 지 먹고 사는 걸 생각도 안 해버리고 또.
그니까요, 형님. 그렇게 될 것 같더라고요.
안 돼.
네, 그래가지고 제가
사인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아, 그럼요, 형님.
그렇지.
그래서 너무 죄송하다 이거밖에 못 드렸지.
그만, 내가 이따 전화할게.
네.
어.
Hello, 이슬. 이슬, you sick, very sick, my heart sick. So ice talking, 응? Break talking. Just calm down. Okay? You heart sick, me too sick. You just calm down talking. Just calm down. Oh, you cut hair.
외국인입니다.
과거에 비해서 한 1.5배 내지 1.7배가량 더 주고 또 사람을 못 구하는 실정입니다. 제조업이 워낙 힘든 일이다 보니까 다들 기피하는 것 같습니다.
Short cut.
중소기업과 비수도권, 기피업종의 인력난은 우리 노동시장에서 이미 만성질환입니다. 더 큰 문제는 앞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 자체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2028년부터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하고 이후 5년 동안 24만 명가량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15살부터 64살까지 연령층에서 104만 명 넘게 줄어드는 반면 65살 이상은 79만여 명 늘어납니다.
고령층의 비중이 더 커지는 구조가 되면서 실제 현장의 인력난은 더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My cut, myself sick cut.
취업자 수도 2028년부터 줄어드는데 업종에 따라 차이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령화의 영향으로 보건복지 서비스업에서 가장 많이 늘고 인구 감소와 온라인 거래 활성화 등으로 인해 도소매업, 제조업은 감소폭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2032년까지 89만 명이 넘는 신규 인력이 공급돼야 연평균 약 2%가량의 지속적인 경제 성장률을 달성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이를 위해 일하지 않는 청년과 여성, 고령자 등 잠재 인력을 일터로 불러내고 외국 인력의 활용 방안도 적극적으로 마련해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KBS 뉴스 황다혜입니다.
아, 이시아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시아님.
혹시 일 구하셨어요?
아니요, 아직 구직 중입니다.
아, 구직 중이에요?
예.
실해본가 그때 할 때,
예.
일하는 건 괜찮았어요?
아, 저는 하루 해가지고,
차 그때 몇 대 들었는지 알아요?
아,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도 20대 넘게는 예, 받았던 것 같아요.
어,
그때는 되게 적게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때도 적게 왔다고, 그게?
예, 그게 이제 점심 때 한 10대가량 왔었고요.
네,
그 다음에 저녁에 10대가량인데, 그때도 10대도 이렇게 한꺼번에 뭐 관광버스 차가 와가지고, 네네, 그렇게 진행해서 많이 차가 안 들어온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어, 네. 주말에만 30대 몇 대 들어오고, 평일에는 한 10대 좀, 14대?
네.
14대 정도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게 많이들은 평일에 많이 안 들어와요.
예.
오전에가 좀 몰리고, 저녁에 할 수 있겠어요?
어, 근데,
나쁘진, 아, 이게 좋지도 않고 솔직히 나쁘지도 않고 잘 모르겠어. 좀 오전에 몰려갖고, 그게 오전에만 좀 바빠갖고, 오후에는 한가한데, 오전에가 조금 바빠요.
예.
일주일 해보니까.
아, 그렇군요.
제가 일주일, 지금 일주일째예요.
아, 다른 분이 하시는 게 아니세요. 지금 이제 바뀌셨나 보네.
다른 업체에서 이제 바뀌었어요.
아, 그게 아니라 저번에 사람 구하셨다고 하셔가지고.
잠깐, 저희가 지금 제가 데이트 내느라고 제가 아는 사람하고 같이 하는데, 어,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예.
얼굴을?
네, 알겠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뭐 어디로 갈까요?
실내공간으로 올 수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죄송한 얘기인데 한 3, 4시나 아니면 그 위 시간대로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제가 뭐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네. 아니면 내일 가도 되고요.
내일.
네.
아, 그래요. 그럼 내일이 목요일. 네, 그러면 그렇게 하죠.
네, 알겠습니다.
아니면, 네, 좀 이따 혹시 좀 일찍 끝나게 되면 제가 한 3시까지는 있을 거거든요.
네네.
뭐 밥 먹고 이러려면.
아, 예.
네. 그때 시간이 되시면 혹시 전화 한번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내일 그럼 시간은 그 몇 시쯤에 그러면 일단은 약속하시는 걸로 할까요?
예. 내일 편한 시간이 몇 시예요?
내일은 관계 없습니다. 시간 얘기해 주시면 맞춰서 가겠습니다.
어, 한 12시에 보는 걸로 가죠.
네, 알겠습니다. 12시 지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자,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